이게 어른들이 많이 썼을 것 같은데 처음에는 이렇게 맞벌이하는 부부들이 제일 많이 썼다고 하더라고요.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먼저 치고 나왔습니다.
네, 슬보극 황선우.
이난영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보드립니다. 네. 자, 오늘 또 이렇게 여러분 찾아뵙고요. 오늘은 어떤 내용이죠?
오늘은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간병인 사용 입원 일당 특약이라는 것과 간병인 지원 입원 일당 특약이라는 그 두 가지 차이점에 대해서.
많이 헷갈리시죠? 이거 거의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렇죠.
비슷하죠, 처음은? 근데
일선에서 일하는 저희도 좀 헷갈렸던 상품이.
헷갈리죠. 이게 처음에는 간병인 지원 입원 일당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간병인 사용 입원 일당이 나왔어요.
네네.
근데 이런 게 필요한가요?
보험 꼭 필요합니다.
주변을 봤을 때 굉장히 많이 필요한 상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죠? 이거 참 재밌죠? 왜 그러냐면은 케어를 누군가 해야 돼요. 근데 케어를 내가 계속 할 수는 없잖아요, 가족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게 필요하다고 보고요.
그렇죠. 이 두 가지 특징을 그냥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간병인 사용 입원 일당은 간병인 사용에 발생한 비용을 정액으로 보상을 해주는 거고요.
그렇죠.
간병인 지원 입원 일당 특약은 간병인을 병원으로 파견해주는 거.
아주 다르네요. 그러면
그렇죠.
금액적으로도 굉장히 다른 면이 있겠네요. 이게.
그렇죠.
그러면은 간병인 사용 입원 일당이 좋은가요? 간병인 지원 입원 일당이 좋은가요?
뭐가 좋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이게 기본적으로 처음에 생긴 거는 원천은 똑같은데 두 개가 이렇게 파생됐다고 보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은 간병인 사용 입원 일당, 그러니까 사용 입원 일당은 간병인을 사용을 했을 때 돈이 얼마건, 그럴 일은 없겠지, 10,000원, 2만 원은 아니겠지만, 요즘 같은 경우 10만 원, 저렴하신 분은 8만 원짜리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죠.
그런 분들을 썼을 때 그냥 내 가입된 금액 드리는 거예요.
그죠.
얼마건.
그쵸, 그쵸.
오버가 돼도 그거 드리는 거고, 안 돼도 그걸 드리는 거죠.
정확히 금액을 산출해서 드리는 거죠.
그렇죠.
사용 일자에 맞춰서.
그 대신 이제 간병인 지원 입원 일당. 그리고 아까 지금 말씀드린 간병인 사용 입원 일당은 단점은 뭐죠?
어,
보험 꼭 필요합니다.
그 병,
간병인 지원 입원 일당, 아마 얘가 제가 알기로는 먼저 나왔던 이런 애들이죠. 간병인 지원 입원 일당이 예전에 처음에 나왔었고, 예전에 이거 처음 나오고 나서 1년, 2년 지난 다음에 되게 재밌는 통계가 있었죠. 뭐냐면은 통계를 내봤어요. 이걸 뭘로 제일 많이 썼는지.
<laughs> 뭘로 제일 많이 썼을까요?
어린이를 많이 썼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뭐 어른들이 많이 썼을 것 같은데 처음에는 이래 맞벌이하는 부부들이 제일 많이 썼다고 하더라고요. 일을 해야 되고 애를 맡길 데는 없고 봐줄 사람은 없고, 그러니까 애를 그냥 <laughs> 이건 번외 얘기지만 그냥 입원시켜버리고 그냥 거기에서 그걸로 쓰고.
그쵸. 부모님처럼 간병을 받는 거죠.
간병인 지원 입원 일당은 간병인을 병원으로 파견을 해주는 거예요.
보내주죠.
그러니까 약간 다르죠. 얘는 내가 쓰고 나서 하는 거고 얘는 그냥 보내주는 거고. 그 대신 이 사용 입원 일당 같은 경우에는 내가 적고 낮고 상관없이 일정 금액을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지원 입원 일당 같은 경우에는 사람을 보내주되 내가 안 쓰겠다 그런 경우도 있죠.
그쵸. 그쵸.
그런 경우에는 내가 처음에 책정된 금액 뭐 10,000원, 뭐 20,000원 적습니다. 그거를 그냥 드리는 거예요. 그거 두 개가 좀
그냥 입원하고 신청을 안 했을 때는 입원비를 받는 거고, 입원하고 간병인을 신청했을 때는 48시간 이내에 출동을 합니다.
그렇죠.
이게 장단점이 사용 입원 일당은 이용자가 간병인을 구해야 되는 시스템인 거고, 간병인 지원 입원 일당 특약은 보험회사에서 업체와 연결되어 있는 업체에서 전문 간병인을 보내주는 거죠.
그런 점이 다르죠. 그렇죠. 그런 점이 좀 달라요. 이거 괜히 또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이거 가입하고 이렇게 해달라, 이거 가입하고 이렇게 해달라 하시면은
그쵸. 제일 좋은 거는 두 가지를 같이 가입을 하는 게,
같이 병행을 하는 게, 왜냐면은 금액이 얘가 비싸지 않아요. 그죠?
그쵸. 생각보다 저렴합니다.
생각보다 저렴한데 뭐 갱신형도 있고 뭐 갱신형만 있는 데도 있고 비갱신도 뭐 어떤 건 나와 있는 데도 있고 좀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거, 이런 상황들은 누구랑 어떻게 얘기를 해봐야 될까요?
전문가와 얘기를 하셔야죠.
그렇죠. 전문가들 여기 나오시면 이제 슬보극 나와 있는데 슬보극이 뭐가 다른가요?
뭐가 다른가요?
뭔가 다르긴 다르겠죠.
다르겠죠.
네.
아, 뭐가 다르긴 다르겠죠.
<laughs> 그거, 네. 다르겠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
네, 언제나 유쾌하고 뭐 지금까지 또 긴 시간 이렇게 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저희 또 이렇게 항상 열려 있어요. 여기 보시면 뭐 댓글, 그리고 뭐 저희 카카오 채널 추가되어 되어 있으니까 뭐 여러 가지로 저희 뭐 대표번호도 있고 뭐 궁금하신 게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고요. 뭐 또 궁금하신 점이나 이런 것들은
연락 주십시오.
<laughs> 네, 연락 주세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저희가 상품으로, 아니, 상품이 아니죠. 더 좋은 내용으로 저희가 찾아뵐 거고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간병인 사용일당, 지원입원일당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꼭 전문가들과 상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laughs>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아, 네.
보험 꼭 필요합니다.